지금부터 깐다 노인대학 대동제 장기자랑 후보를 심사 진행하겠다. 미풍양속에 해가 되지 않는 선에 장기자랑이면 허가하도록 하겠다. 자, 그럼 김치공학과는 뭘 할 거지?
우리 김치공학과의 킹카 김미숙 여사님 외에 오 명이 이엑스아이디의 위아래를 하겠다.
다 늙어가는 처지에 위아래를 따지는 게 불편하구만. 불허한다.
그렇다면 김말봉 영감 외에 네 명이 후레쉬맨 주제가를 부를 건데 이건 어때?
우리는 fresh한 맨들이 아니기에 불허한다.
오로나민 씨는?
나는 경주 최씨다. 불허한다.
씨발, 지멋대로인 것 같은데. 그럼 정준하 영감이 주먹을 입에 넣는 장기를 하도록 하겠다.
불허한다.
우리
우리 틀니 빼면 다 들어가는 걸 누가 보겠는가.
아, 그럼 김웅 영감이 락발라드 she's gone을 부를 건데 이건 어때?
야, 이 양반아. 김영감의 그녀는 정말 가버린 걸 모르는 건가? 자네 치매 초기야? 불허한다.
그래, 아픈 사랑을 했지. 웅이 영감. 그렇다면 권혁중 영감이 랩을 하도록 하겠다. 머시베놈급 타령 랩을 하도록 하지.
불허한다. 그 혁중 영감은 타령 랩을 하는 게 아니라 타령을 하잖아. 아, 그리고 나는 군대에서 타령을 했고 반찬 타령이 심해. 그래서 불허한다.
아니 씨발, 되는 게 하나도 없구만. 그럼 정정우 영감의 지인이 우리들의 우상 나훈아 테스 형을 섭외할 수 있다는데 테스 형 섭외는 어떠한가?
불허한다.
테스 형은 사칠년생, 사오년생.
나는 내가 형이야. 광복절에 태어난 게 나야. 대한독립 만세!
그럼 김치공학과의 댄서 이명근 영감의 셀럽파이브 셀럽이 되고 싶어를 하겠다.
오, 나도 그 노래 좋아. 잠깐 볼 수 있나?
좋다. 이명감 let's go.
음, 신나는구만. 음흠. 안 돼!
왜? 왜 안 된다는 거야?
우리들은 아싸다. 셀럽 따위는 인싸들이나 하는 거다. 탈락.
그렇다면 나 이연도의 비장의 무기를 꺼내야겠다. 세 마디만 하지. 전국 노래자랑 송해 성공적.
오케이, 진행시켜.